씨발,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씨발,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 어디야? 어디냐고? 아니야, 씨발! 진짜 욕해서 죄송합니다. 진짜 제가 욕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죽을 것 같아요.
정보 울고 욕한다고 바뀌는 건 없다. 혼자 잘 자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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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사배야, 이사배야, 나 혼자 안 잘 거야.
감동,
진짜 술 먹고 자야 될 것 같은데 나 오늘 불 다 켜놓고 뭐 노래 틀어놓고 잘 거야.
스페 같은 거 놓치는 팡이들 팡이의 재능 없는 거 다 알지.
나 진짜 넷플릭스 틀어놓고 잘 거야. 아, 진짜 내가 제정신으로 잠을 못 잘 것 같아 진짜.
감동,
비사진은 세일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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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 한 잔만 마실게요 진짜. 자, 진짜 진짜 딱 한 잔만 마실게요 진짜. 나 진짜 제정신으로 못 있을 거야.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. 나 진짜 꿈에 그 입 큰 그 새끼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진짜.
감동, 왜 용기
진짜 아, 이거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 자, 한 잔 짠 해, 짠. 근데 있잖아요. 저 진짜 진짜 안 될 것 같아요. 저 술을 괜히 마신 것 같습니다. 무서운 거는 그 긴장은 완화가 됐어요. 근데요, 취했어요. <laughs> 이제 Yeah, I'm drunk.
에리스 drunken.
Yeah, baby. Yeah, yo, drunk. 엄마 준 오징어 순대 먹어야 돼. Yeah.
나 취했어.
Yeah, 취했어. 나 진짜 어지러워. 컵라면에 엄마가 준 오징어 순대 먹을 거야. 맛있겠군. 술은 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토하기 싫으니까요. 좋아요. 더 마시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으셨나요? 제가 괴로워하는 모습도 좋아해줘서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나 근데 노래 부르고 싶다. 어떡하지? 제가 랩해드릴게요. 요, 예. 근데 혀 꼬인 상태에서 랩하면 안 되지 않아요? 그쵸? 그쵸? 이게 혀 꼬인 상태 랩하면 랩 안 되지 않나? 안 그래요? 아, 그냥 해요. 아, 속 쓸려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가만히 놔두다 끊임없이 덧나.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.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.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. 가만히 놔두다 끊임없이. 나 간다. 안녕. 뿅. 사랑해. 뿅.
준내 귀엽네. 양손으로 볼에 갖다 대고 싶네.
갖다 댈래? 아, 야. 하하하. 갖다 댈래? 응, 좋아. 볼조합 하지마. 축축해. 축축해.